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돌발악재가 지금 두 개가 아, 발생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중동의 불안감이죠. 아, 전쟁이 확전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아, 그래서 중간에 뭐 크게 흔들렸죠. 자, 그리고 자, 이 먼저 안 어떠한 세력들이 어, 주가를 크게 찍어 눌렀다라고 또 생각이 되는데, 이 민주당의 이 금투세 결정이죠. 정말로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치에는 정말 중요한데, 자, 이 금투세 관련해서 논의를 했죠. 어제. 어제 했는데, 자, 이 어제 진행을 하고 나서 당론을 모아서 한 달 후에 결정하겠다. 폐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없던 걸로 하겠다. 폐지는 배제한다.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자, 바이오 쪽이 집중 타겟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자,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이팔 팔일삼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게 오후 세 시 오십구 분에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증시의 분위기를 어, 좀 보시면 갑자기 여기에서 확 내려쳤죠. 아주 크게 내려쳤는데 요때 시간이 십사 시 삼십 분이죠. 두 시 반 정도 됩니다. 두 시 반 정도부터 해서 갑자기 확 내려쳤는데, 아, 지금 뭐 전쟁에 대한 이런 소식이 하나 나왔죠. 에, 그리고 요 부분은 아마도 이제 먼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는 알았겠죠. 메이저들은 정보력이 뭐 좋으니까 이런 부분 먼저 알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지금 이런 부분이 또 주가를 갑작스럽게 끌어내리는 방향으로 또 결정이, 어, 또 이 재료로 활용되지 않았나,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 헤즈볼라 모사드 본부로 탄도미사일 발사했다. 자, 이 소식 또 오후 세 시 오십칠 분에, 아, 세 시 이십칠 분에 한번 나왔고 또 오십칠 분 나, 나왔는데, 에, 이 부분에 대해서 뉴스가 여기에 나왔지만 이 부분을 먼저 누군가는 또 알았겠죠. 시장의 메이저들은 먼저 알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크게 끌어내렸다, 갑자기 주가를 하락시켰다라고 볼 수 있고, 여기 이제 우리나라는 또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있죠. 양도세 부분. 이 부분도 먼저 알지 않았을까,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확 내려쳤는데, 자, 지금 문제는, 자, 오늘 뭐 숨죽여서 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 바이오 쪽이 아무래도 이제 개인 큰 손들이 또 많이 힘을 발휘하는 쪽이 바이오 쪽입니다. 바이오 쪽인데 지금 개인 큰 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아, 어찌 보면은 전쟁보다도 더 크게 중요한 부분이 양도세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바이오 쪽에서는 그렇게도 볼 수 있죠. 여기는 개인 큰 손 그리고 외인 기관들이 아주 치열하게 싸움이 벌어지는 전쟁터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양도세 부분이 불확실하게 한 달이 더 이제 끌려가게 되죠. 한 달 더 끌려가게 되면은 지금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미 엄청나게 얻어맞은 상태죠. 엄청나게 얻어맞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더 맞는다고 하더라도 좀 맞을 수도 있겠지만 이미 많이 맞았죠. 이미 많이 맞았다. 이차전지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얘는 뭐 크게 양도세 부분에 있어서 큰 어택을 받을 가능성은 좀 희박한 그런 위치죠. 많이 내렸으니까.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바이오 같은 경우에 지금 알테오젠 보시면 요게 사만 원대에서 삼십삼만 원까지 갔죠. 자, 최고 삼십육만 원까지 갔으니까 지금 이런 부분에서는 양도세라는 부분이 상당히 크게 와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금 아무래도 이런 불확실성이 제거가 안 된 채로 한 달 더 간다 라는 소식이 나와버린 상황인데, 자, 이런 부분은 이 바이오 쪽이 최근에 가장 강했습니다. 쭉 타고 올라갔죠. 이차전지도 최근에 강했지만 내려왔다가 이제 조금 올라가는 그런 이제 추세고, 바이오는 계속해서 많이 올라왔죠. 일 년 내내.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본다면 바이오가 상당히 주가 위치가 높습니다. 아주 높은 위치에 지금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전쟁 이슈 그리고 양도세 이슈 이런 부분이 악재가 나오게 되면은 가장 이제 피하고 싶은 부분이 이 바이오 쪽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양털 깎기도 한번 하면서 주가를 내려치겠다. 약간, 약간 이런 모습이 오늘 장중에 좀 보였습니다. 지금.
일억 이상 매도가 미친 듯이 쏟아져 나왔죠. 바이오 쪽에서 많이 나왔는데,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눌러진 상태인데 요게 누르고 다시 쭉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아, 지금 분위기가 조금 별로 좋지 않습니다. 느낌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다. 아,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가다가 또 밀리고 있는데, 셀트리온도 지금 올라서다가 볼면 상단 맞고 지금 밑으로 밀리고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이 아, 상황이 좀 안 좋습니다. 차트 모양 자체가 아, 상당히 위에 있는 상태에서 이제 밀고 내려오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얼마든지 내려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도달해 있는 상황이다. 자, 유한양행도 마찬가지로 아주 높게 올라가 있고, 어, 그리고 한미약품도 요렇게 이제 좀 올라섰죠. 올라서고 이렇게 좀 올라, 쭉 올라서다가 밀렸죠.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이 이런 형태의 모양을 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쭉 많이 올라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다가 다시 맞고 쌍봉 맞고 떨어지듯이 밀려 내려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 쪽이 아, 좀 위태위태합니다. 지금 이 분위기가. 이 삼바도 쭉 계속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오늘 올라서다가 장대봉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이 바이오에서 동반 하락의 이런 모습이 오늘 동시다발적으로 좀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바이오 쪽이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바이오가 아, 상당히 조금 이 좋지 않게 위험하게 흘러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HLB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큰 호재가 먹히면서 올라가서 아니면 흔들고 뭐 얼마든지 이거는 흔들 수 있다 그랬죠. 유한양행에서 흔들었으니까 흔들고 그로 다시 올라가줘야 되는데 올라갈 만한 타이밍에서 올라서지 못하고 돌발악재를 만나버린 상황이다. 그래서 HLB가 지금 이렇게 가다가 시작하고 조금 내리다가 다시 올리는 모습을 보이다가 바이오가 전부 다 이제 밀려 내려가는 흐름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얘도 같이 크게 밀려 내려와 버린 그런 모습이다. 자, 지금 HLB는 크게 오른 건 없습니다. 오른 건 없는데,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이라는 부분에서 강력하게 호재로 주가 견인으로 작용이 되었어야 되는데 올려서 팔아먹는 형태로 돼버렸죠. 팔아먹고 나서 돌아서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타이밍에 양도세라는 이런 부분이 불확실성이 한 달 더 지속되는 상황이 돼버렸고, 씨원 씨투 결정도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되죠. 거기다 이제 중동전쟁 요렇게 되다 보니까 아, 바이오가 집중 타겟이 되어서 이제 매도의 이런 강한 에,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져 버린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게 된다면 HLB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시장이 바이오가 다 이제 내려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집중 공격을 받는다. 그럼 HLB가 강력하게 버텨낼 만한 어떠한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재료가 있긴 있죠. 에프디에이 허가라는 아주 강한 재료가 있죠. 자, 그렇긴 한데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이라는 이 강력한 재료가 시장에서 아, 먹히지 않았습니다. 아, 올려서 파는 쪽으로 어, 전개를 해버렸죠. 차트 모양이 상당히 안 좋아져 버렸다. 이런 와중에 지금 악재가 두 개가 나오면서 바이오 전반적으로 거의 강력한 매도세가 오늘 뭐 처음으로 시작이 되어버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HLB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가 다 하락하는 흐름이 만약에 제가 보는 관점에 이런 분위기로 나오게 된다면 HLB도 좀 하락 흐름을 좀 탈 수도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환경은 그렇습니다. 근데 에프디에이 허가 관점에서 뭔가 에프디에이 허가가 나지 않을 것 같아서 내려간다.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시장이 바이오 쪽을 끌어내리겠다라고 하면은 HLB도 지금 바이오이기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를 따라갈 가능성이 좀 높아져 버린 상태 정도로 보시겠죠. 그렇지만 이제 시간이 좀 다가오고 클래스 원으로 또 결정될지 투가 될지 모르겠지만, 자, 이런 또 불확실성이 사, 에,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에, 강력하게 주가를 버텨낼 만한 이런 재료를 지금 찾아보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바이오가 좀 별일 없이 괜찮은 흐름이 나와준다면 HLB도 별일 없이 갈 겁니다. 근데 바이오가 집중 타겟팅이 되어버린다 라고 하면은 HLB도 바이오의 분위기에 좀 같이 순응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